오케이. 지금 이제 승용차하고 핸드폰하고 블루투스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안내를 할 겁니다. 안내를 할 거고요. 스마트폰을 이제 이 차량용 블루투스가 가능한 차량에 연결을 하는 방법은 처음에 요 config라는 요 버튼이 있습니다. 요 버튼.
예, 그걸 누르고.
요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예, 시스템 설정이 나오고 언어 설정 이런 게 나와요.
예. 예, 그러면.
그리고서 요거를 이렇게 살살살살 돌려보면은 요 블루투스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블루투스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.
블루투스 설정. 예.
예, 그래서 여기 눌러주면, 그리고 눌러주고 돌리면 초기 설정 복원이라는 게 나와요.
예, 초기 설정.
예, 그래서 요걸 눌러, 예, 아니 지금 제가 여기 비디오를 찍고 있어.
그거 다 써야 되겠네.
그렇게 보시면 돼요.
예, 그래.
예, 이렇게 해서 복원할까요? 라고 물어보면 요걸 돌리면 여기 아래로 가면서 요거 돌리면 돼요, 이게.
예, 예.
그래서 예 하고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눌러줘요.
예. 예, 기다려 주세요.
이렇게 초기 설정 복원은 뭐냐 하면 여기에 다른 기기가 걸려 있던지 하는 걸 다 버리고서 얘하고 새로 연결하겠다 소리예요.
아, 아,
그러니까 기본에 얘하고 연결돼 있던 거하고는 이제 끊어진 상태예요, 지금.
야, 그래.
요렇게 해서 이제 요게 이제 준비. 왜 그림을 그리려면 회사 후수라 그러잖아요. 바닥을 깨끗하게 해놓고 그림 그리기 시작해라 이 말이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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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 그거 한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요렇게 기다려주세요 해놓고는 핸드폰 쪽에 와서는 여기 지금 블루투스를 찾으시는 방법은 예, 위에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누르면 예, 위에 쪽에 보면은 이렇게 설정으로 들어가는 키가 있습니다. 요 블루투스 요걸로 누르는 건 아니고 요 위에 있는 거, 예, 요걸 이렇게 누르고 들어가서, 예, 들어가서 블루투스라고 있어요, 밑에.
예. 우와. 예, 블루투스.
예, 요걸 이렇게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사용 이 꺼져 있으면은 요걸 사용 중 이렇게 켜고, 예, 켜고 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마이카라고 지금 돼 있어요.
야.
마이카.
야.
마이카라고 돼 있어요. 요게 지금 이 차 이름인 거예요.
이름이, 예.
예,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면은 연결 중 하고 나오죠. 연결 중.
야.
예, 연결 중 하고 나옵니다. 예, 여기서 이제 얘하고 기계하고 차하고 서로 이제 이 만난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이 기계를 등록할까요? 라고 나와요. 그래서 확인하고 등록을 해줍니다. 등록을 해주면 여기에 보면 연결됨 하고서 이렇게 갤럭시, 예, 저기 J5 하고 연결됨 하고 나오죠. 예, 이제 연결이 된 거예요. 연결이 된 거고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핸드폰을 거치대에 이제 보내놓고요. 보내놓고 이제 여기서 음악을 우리가 이제 한번 들어봐요. 음악 듣는 방법. 예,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, 이거 차 운행하면서 들으시면 안 돼요. 예, 유튜브를 찾아서, 유튜브를 찾아서 유튜브 음악을 이렇게 켰어요.
아, 예.
켜고 나니까 이렇게 지금 차에서 유튜브 음악이 나오고 있죠. 잘 나오고 있어요.
예.
잘 나오고 있고, 예, 이렇게 끄면 꺼지고, 다시 다른 음악, 다른 걸 이렇게 켜면, 지금 이걸로다가 예, 크고 작고 볼륨 조정 다 되고요.
들으려면 크고 작고. 예.
예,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혹시나 안 될 때는 요 버튼, 요거 위에 걸 누르면 한 번씩 이렇게 누르면 다른 걸로 다 옮겨가던데, 이렇게 그죠?
예.
옮겨가. 요거 위에 아래 이렇게 눌러보면 <gasps> 이렇게 옮겨가요. 그래서 여기 요 나비 모양 그림, 예, 요게 블루투스 표시예요.
그게 블루투스 아니에요. 예.
이렇게 있을 적에는 이게 연결되어 있는 상태다 라는 걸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소리가 저 스피커에서 이게 크게 소리가 나죠. 근데 지금 이제 이렇게 녹화를 해놨으니까.